그 왕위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져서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 인류의 왕 메시아 구원자, 그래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영원한 생명의 역사들을 이루어가겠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 지금 어디에 와서 베들레헴에 와서 아기 예수를 낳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들레, 왜 그러면 여기 베들레헴이냐? 이것이 무엇이기 때문에? 떡집이기 때문에. 떡집. 떡집이라 그러면 무엇이 생각나냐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다 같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요 생명의 물이다. 그러니까 내게 오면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제자들에게 주셨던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예수님에게 몰려가는 거잖아. 왜 몰려가는 거예요? 먹고 배불러서. 예수님만 쫓아다니면 우리 이제 배 고를 일은 없어. 어? 오병이어의 막 기적을 일으켜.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그러는 거예요? 먹고 영원히 배고프지 않는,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는 걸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셔라. 그 제자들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 건 좋은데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라니까, 아니 저걸 뜯어먹고 이렇게 잘라갖고 피 받아갖고 마셔야 되는 건가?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뭐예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니까 생명의 떡과 생명의 물은 주님의 살과 피인데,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 그 말씀이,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예수님 자체가 뭐라는 거예요? 말씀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들레헴 떡집이 되어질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자신이 무엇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셨기 때문에 떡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살과 피를, 생명의 떡과 생명의 물을 먹고 마시는 그 심령은 무슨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다윗 언약이 성취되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다윗 언약의 성취가 무엇입니까? 구원자, 아무 흠도 없고 죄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길을 열어주신다 라고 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언약하셨던 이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우리에게서도 동일하게 그 다윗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어떤 성취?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 삶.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심을 받는 삶의 여정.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의미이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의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생명의 떡과 생명의 물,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들음으로 여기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이루심 받아서 모든 여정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심을 받는 귀한 삶의 여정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